미국과 한국의 국채 투자 전략에 대해서 메리츠증권의 윤여삼 위원을 모시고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나스닥을 보면 올해 연저점 대비 사십 퍼센트가 올랐거든요.
저게 해.
에스앤피는 올해 연저점 대비 삼십오 퍼센트.
네.
근데 미국 십 년 국채 금리를 보면 물론 연초 대비해서는 조금 내려오긴 했지만 평균으로 보면 바닥 수준이거든요.
네네.
금리가 밑으로 내려오면 채권 가격은 오르는 거고, 어, 금리가 올라가면 채권 가격이 내리는 건데, 다른 자산 가격들은 다 올랐는데 안전자산이라고 불리는 국채금리는 지금 거의 옆으로 기고 있는 수준이거든요.
네네.
근데 또 보시면 코스피는 저점 대비 육십사 퍼센트 폭등을 했죠. 제일 이제 대조되는 게 금값이거든요. 안전자산이라고 불리는 국채, 금값, 이렇게 서로 다른 방향으로 갔는데, 그러면 이 시점에서 그 내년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할 때 이런 자산 가치의 흐름을 보면 어떤 전략을 세워야 될까?
채권이 올해 수익이 어, 좀 지지부진했다. 특히나 미국 중심으로. 우리나라는 채권이 확실히 이제 국채지수 기준으로, 그러니까 국고채 전체적인 뭐 우리나라 평균 어, 만기로 투자를 했다면 지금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이자가 연초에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를 제시한다라고 출발했는데 그 이자도 다 날리고도 손실이에요. 근데 올해 미국채 시장 투자는 나쁘지 않은 전략이었습니다. 연초 대비해서 수익률을 따져보면 미국은 채권 지수 기준으로 아까 얘기했던 뭐 십 년짜리 사신 분도 있고 삼십 년짜리 사신 분도 있고 그 중간 정도의 십 년짜리 사서 투자하신 분들은 올해 수익률이 칠 퍼센트가 넘습니다. 음. 이자만 사 퍼센트대를 챙겼고 금리가 그래도 연초 사 점 사 대비 삼십 비피 떨어져서 금리 떨어진 것만큼 duration을 곱하면 그게 단순 채권 수익률로 나와요. 그러니까 자본차익이 예, 구 년, 구 년 정도 되거든요. duration이. 구 년 곱하기 영 점 삼 퍼센트 하면 이 점 칠 퍼센트의 자본차익. 우리 중요한 거는 연간 수익률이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연초에 미국 주식 투자하셨으면 십 퍼센트 중반이 못 넘습니다. 아까 사십 퍼센트 오른 건 대단하죠. 왜냐면 해방해 날 때 바닥이 이십 퍼센트나 빠지고 나서 올라갔으니까. 무슨 전략을 가져가야 되느냐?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올해 왜 코스피가 좋았나요? 경기가 좋아서 그런 것 같으세요?
그건 아니죠.
돈이 많이 풀렸습니다. 음. 우리나라 엠투 증가율이 지금 전 세계에서도 가장 빠른 축에 들어가고 있는데 그 돈이 풀려서 지금 강남 부동산도 좀 잘 안 잡히는 그런 형국인데 그 돈이 어디서 풀렸냐? 정부가 팬데믹 때 쓰는 예산을 지금 쓰고 있어요. 내년까지 우리가 정부가 돈을 많이 씁니다. 음. 특히나 기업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뭐 지금 생산적 금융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거기서 제가 가장 꽂혔던 부분이 국민성장펀드라고 있어요.
음.
뭐 칠십오 조는 예, 뭐 첨단 전략 산업기금이라는 걸 조달해서 어, 기업들한테 국고채 금리에 뭐 저리에 대출을 해주겠다. 나머지 칠십오 조는 뭐 은행들이 지금 비상장 주식을 투자한다든지 여러 핵심 산업들을 투자하는데 그 돈들은 아직, 예, 아직 뭐 거치지도 않고 출발은 하지도 않았습니다.
백오십 조를 투자를 하겠다고 펀드를 만든다고 하는데 결국은 그 펀드 자금은 채권을 발행해서 어, 조달해야 될 거다, 이 얘기를 하시는 거죠?
채권으로 조달하니까 채권은 수단으로서 이용을 당하니까 안 좋은 쪽이고요. 되려 그 돈들이 기업들로 들어가면 그 기업들의 가치인 주가에 긍정적일 것이다. 그 흐름이 어, 지금도 코스피 사천 포인트의 공방에서 많이들 또 좀 불안해 하시잖아요. 전 적어도 내년 상반기까지 요, 요 삽 뜨는 정도는 보고 들어가야 된다. 지난 이 년간 미국이 이걸 보여줬거든요. 지난 이 년간 미국채 십 년 금리, 미국채 투자했는데 손실 봤는데요. 금리가 안 떨어지던데요. 정부가 돈을 무지막지하게 썼습니다. 지난 이 년간 바이든 행정부에서 선거 앞두고. 역시나 팬데믹 때 쓰는 수준을 미국은 이 년 전에 땡겼었습니다. 트럼프가 돈 엄청 많이 썼을 것 같으시죠? 베센트 재무장관을 저는 좀 칭찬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트럼프가 과격하게 뭐 정치적인 수사로 좀 금융시장 변동성도 만들고 관세도 부과하고 힘들게 끌고 왔지만 이 양반이 연초에 지디피의 팔 퍼센트씩 내고 있던 적자를 지금 십이 개월 동안 평균값으로 롤링했더니 얼마? 오 퍼센트대로 줄여왔어요. 올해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정책을 그 트럼프 정부 와서 잘 해서 국채금리가 하향 안정화됐다 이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 덕을 받고, 그러니까 정부가 돈을 못 쓰니까 미국에선 유동성 공급자 역할을 지금 누가 하고 있느냐? 연준이 하고 있죠.
음, 그렇죠. 예.
연준이 하고 있기 때문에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하고 있고 거기에 수혜 때문에 주가도 좀 비벼서 가는 경우가 있지만 제가 올해 전 세계 주요국들 평균 주가를 다 때려봤거든요. 미국은 하위 이십 퍼센트입니다. 지수 기준으로는 여러분들이 일부 종목 투자 잘하셔서 아, 한국 주식보다 더 벌었다는 분들 제가 봤을 때 일, 이 퍼센트입니다.
최근 한 이, 삼 년간 이제 엠 세븐으로 대변되는 미국 주식이 굉장히 많이 올랐고 투자를 해서 이제 재미를 보신 분들도 꽤 많은데 최근에 불안한 거예요.
네.
왜냐하면 연일 신문에서는 인공지능발, 어, 주식시장이 고점이다.
네.
그다음에 시장 자체도 이렇게 흔들흔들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어, 내 자산의 일부를 좀 캐시 아웃해서 안전자산에 좀 투자를 했으면 좋겠는데 어디를 투자할까 지금 찾고 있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미국채가 좀 괜찮은 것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미국은 지금 채권 시장에 내년도까지 왜 더 집중해야 되냐. 아까 얘기를 드리다 말았지만 내년에 미국이 중간선거가 있어요.
그렇죠.
그건 정부가 돈을 또 써서 한번 경기를, 우리나라도 내년에 지방선거 있어서 돈 쓴다.
이천 달러씩 준다 그러죠?
뭐 그런 거 지금 얘기하는데, 근데 그 관세 수입이 지금 대법원에서 위헌 결정 나면 당장 받았던 것도 돌려줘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주 전에 셧다운 끝났죠? 끝난 것 같으시죠? 아니요. 제가 알기로는 내년 일월 말쯤 되면 여러분들은 또 우리 한경 신문이나 방송을 통해서 또다시 셧다운 얘기를 듣게 되실 겁니다. 왜냐? 이거 연말 소비 시즌 넘기려고 삼 개월짜리 쪽지 예산 통과한 거예요. 일월 말쯤에. 이거를 강조드리는 게 내년에 선거가 있어서 트럼프가 또 돈을 써서 경기를 boosting할 수 있다. 미국은 지난 이 년간 무리하게 바이든이 그걸 다 썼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국채를 왜 사야 되느냐? 미국 삼십 년 금리 얼마죠? 지금 사 점 육 퍼센트 뭐 사 점 오 퍼센트 위에요. 우리나라 삼십 년 최근에 바닥 올해 이 점 삼 퍼센트 찍고 백 비피나 올라서 지금 삼 점 삼도 안 됩니다. 삼 점 일, 이 퍼센트 사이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한국 삼십 년짜리. 절대금리가 미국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미국은 그 와중에 우리는 이제 금리나 끝났어요. 오히려 부동산하고 환율 같은 데 안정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 근데 미국은 반대죠.
정부가 돈을 못 쓰니까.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땡깡을 피우는 게 아니에요.
이게 이제 메리츠증권이 전망하는 내년 금리 시장 전망인데요. 미국 기준금리가 다음 주에 아마 에프오엠씨가 열리면 한 차례 금리가 인하될 거고, 내년 중에 보면 두 차례 더 인하하는 걸로 해서 어, 내년 말에는 삼 점 이오로 예상을 하시고 계신 거네요.
네네. 저희는 터미널 레이트라고 저걸 표현하는데, 그러니까 터미널이 나오면 이제 이제 끝나는 거잖아요.
터미널 레이트는 무슨 뜻이죠?
그러니까 요번 사이클에 어느 정도 예, 종착을 터미널 레이트라는 표현을 쓰는데 전환점이죠.
마지막
연준의 점도표를 보시면 맨 마지막에 longer run이라고 장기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 균형이 얼마냐라고 제시한 숫자가 있습니다. 그 숫자가 삼 퍼센트입니다. 걔가 원래 이 퍼센트 중후반대 한 이 점 칠오였다가 슬금슬금 올라와서 최근에 미국의 물가 문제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 장기 균형 금리가 좀 올라와서 그래도 삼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내년까지 저는 그 균형 정도를 찾아가려는 수준에서 그걸 뚫고 내려갈 정도는 아니다. 삼 점 이오 정도까지 거기까지는 가야 미국 경제가 무난하게, 저걸 중립금리라고도 표현해요. 미국 경제에 그래서 어느 정도 탄력이나 힘이 좀 빠지는 쪽. 지금도 많은 분들이 어, 올해 해방의 날 그 관세 부과하면서 미국 경제 되게 충격 올 줄 알았는데 올해도 뭐 일 퍼센트 후반대 나쁘진 않은데 나쁘지 않은 정도죠. 작년에 이 점 팔 퍼센트, 재작년에 이 점 구 퍼센트 대비 내년 컨센도 얼마인지 아세요? 주요 기관들이 그래도 미국 아부한다고 아이엠에프나 이런 데들이 이 퍼센트 넘게 콜을 하고 있는데 시장 컨센은 이 퍼센트 안 됩니다.
미국 기준금리가 지금 사 점 영에서 내년 삼 점 이오 퍼센트로 이렇게 내려오면 시장금리도 따라 내려온다고 보는 게 맞는 거고, 그러면 미국채 금리도 따라 내려간다고 이렇게 보는 게 합리적인 거 아닌가요?
네. 네. 시장의 타이밍이란 게 있는데 금리가 높았다가 이제 인하로 들어갑니다만 앞으로 내릴 룸이 많다고 할 때는 미래의 금리를 얼마나 낮출까 기대를 장기 금리도 막 처음에 많이 반영해서, 그래서 작년까지만 해도 미국채 이 년짜리보다 십 년짜리가 금리가 더 낮았어요. 단기 금리는 사실 기준금리가 진짜로 얼마나 움직일지를 가시화해야지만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장단기 금리 역전이 돼 있는 상태였고, 그걸 누구는 또 경기 침체 시그널이다 했는데, 근데 지금 미국의 이 년짜리 채권 금리는 최근에 얼마냐? 확실히 통화정책 기대를 잘 쫓아다니는 이 년짜리는 삼 점 사 퍼센트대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선반영하는 거군요.
단기 쪽은 그걸 선반영해서 가격 부담도 적고요.
장기는 왜 안 내려와요?
장기는 지금 누울짜리 보고 발 뻗는 거예요. 왜냐면 금리 인하를 지금 그래도 오 점 오에서 지금 사 퍼센트까지 백오십 비피 낮춰줬잖아요. 그리고 내년까지 잘해봐야 침체가 오지 않는다면 아까 얘기했던 적정 중립 수준 이하로, 저도 그러니까 내년에 미국을 엄청 부정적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어느 정도 균형을 잡는 수준에서 삼 퍼센트 초반대 얘기하는데, 요즘에 그래서 미국 십 년짜리가 뭘 추정하느냐? 선도금리에 반영되는 게 일 년 뒤까지는 못 반영하고요. 거기까지는 너무 좀 이제 불확실성이 있다고 한 분기. 아까 제가 누울짜리 보고 발을 뻗는다고 한 게 이 년짜리는 그래도 용기 있게, 아 그래도 기준금리가 이번에 삼 퍼센트 초반까지는 갈 것 같아. 그래서 삼 점 사까지 갔는데, 저는 이제부터 뒤늦게 누울 자리 보고 발을 뻗는 장기 쪽이 이제부터 떨어진다. 통화정책 중립이면 이십오 비피 단의 스프레드는 장단기에도 그대로 적용돼요. 그러니까 이 년하고 십 년이 한 삼십 비피 내외. 그러면 이 년이 지금 얼마라고 했죠? 이 점 사, 삼 점 사에서 삼 점 오 사이다. 그럼 십 년은 삼 점 팔 정도까지 빠지는 게 그렇게 무리하지 않은 시각이에요.
그 다음에 삼십 년은 지금 사 점 오, 사 점 오, 사 점 육인데 사 점 이까지.
전 사 점 이까지는 가능한 봅니다. 네.
금리가 사 점 영에서 삼 점 팔로 내려가면 오 퍼센트 정도 내려가는 거네요. 그러면 가격이 오 퍼센트 올라가는 거고, 마찬가지로 삼십 년채도 뭐 오에서 팔 퍼센트 정도 올라간다고 보면 되는 거네요.
제가 그냥 설명하고 나중에 조금 음. 글들을 찾아보시면 십 년짜리 사서 아까 한 삼십 비피 떨어지면 이자는 그냥 원래 이자는 그냥 무조건 나오는 거니까 지금 사 퍼센트에 사시면 사 퍼센트 연 이자가 찍혀요, 무조건. 근데 삼십 비피 떨어졌다. 그러면 아까 구 년 정도의 duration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 점 칠 퍼센트. 그럼 내년에도 한 육 퍼센트 후반에서 칠 퍼센트 기대 수익을 가져가는 거고요. 삼십 년은 거기에 또 곱하기 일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얼마죠? 예, 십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오. 이게 이제 음, 에프오엠씨가 예상대로 이제 금리를 인하하고, 그 다음에 미국 경제가 침체가지 않는 그런, 그렇게 전망한 대로 가면 삼십 년 국채는 십 퍼센트 두 자릿수, 십 년 국채도 육, 칠 퍼센트.
완만하게 둔화되는 과정이죠. 싱글, 예, 싱글 하이라고 표현하죠, 저희는. 그러니까 한 자리대지만 그래도 조금 고수익 정도.
그 미국 달러를 갖고 있는 사람이 아, 이걸 좀 안전자산에 투자를 하고 싶은데 굳이 예금에 투자할 필요가 없는 거네요.
채권의 특징이 그겁니다. 예금은 그냥 딱 정해진 이자만, 미국도 사실 지금 기준금리가 높아서 예금도 낮지 않아요. 미국 쪽 개인 투자자들이 국내 단기자금 넣어놓은 것보다 어, 달러 표시 단기자금 넣어놓으면 훨씬 이자 많이 준다고, 그리고 환율도 지금까지 워낙 약세였으니까 거액 자산가들이 그쪽에 지금 투자들을 많이 해놓고 계신데,
기관들도 미국 장기 국채에 투자를 최근에 많이 하고 있다는 얘기죠.
미국의 이제 장기 쪽보다는, 장기 쪽보다는 어, 달러들을 해외에서 번 것들을 가지고 절대금리가 국내보다 높다 보니까 예, 이자 수당 아까 얘기했던 예금이나 이런 게 해외 쪽에 훨씬 메리트가 조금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저는 화학개미들을 더 이렇게 자극하고 싶지는 않아요. 근데 미국의 주식은 국내 주식보다 내년에도 메리트가 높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채권으로 자금의 안정성을 조금 배분하고 싶다고 하시면 금리 인하의 룸과 함께 경제에 대한 탄력도 상대적으로 지금 내년에 우리 경제는 분명 올해보다 좋아지거든요. 근데 미국은 내년에 자신할 수가 없어요.
둔화 국면이죠.
미국의 주택시장 관련된 그림 하나를 제가 들고 온 차트에서 왼쪽 그림을 보시면 저게 좀 시계열이 장기간인데 저게 뭐냐? 미국 집값입니다. 저 물가를 뺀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집의 원래 본원 가치 있죠. 집에 투자하는 물가를 뺐다라는 건 언제나 집의 사용 가치는 똑같을 텐데 지금이 얼마라고요? 이백이십이거든요. 근데 저 앞에 또 산 하나가 있었죠. 백구십사라고 쓰이는 사. 저게 언제 것 같으세요?
글로벌 금융위기 이천팔 년도 얘기네요.
그때보다 물가는 그냥 하나도 반영 안 하고 그냥 미국의 주택의 실질 가치만 놓고 따져도 지금 십 퍼센트가 넘게 비싸요.
그러니까 윤 의원님이 이야기하시는 거는 경기가 저렇게 나쁘니까 또 결국은 금리가 내려갈 수밖에 없다. 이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역사상 미국에서 집을 사기에 오른쪽 그림이 저 미국 가계 소비자들한테 조사를 하는 거예요. 집 살 때 제일 중요한 세 가지. 저게 아래로 가면 갈수록 저 이유 때문에 집을 사기 힘들다는 거거든요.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제 지인 중에 지금 뭐 엘에이에 사는 사람 월세 얼마 내는지 아세요? 월? 팔백오십에서 지금 천만 원을 올려달라 해서 걔 지금 엘에이에서 못 산다고 하더라고요. 저 정도 상황에 지금 집값이 떨어집니다. 미국이 최근에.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 미국에서 인플레 부담이 있고 환율 불확실성이 있어서 뭐 금리를 내릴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결국은 이게 장기간 고금리가 지속됐기 때문에 내려갈 수밖에 없다. 이 얘기를 하시는 거고, 그러면 이제 국채 투자 타이밍이 생긴다는 건데 개인 투자 입장에서는 삼 년, 십 년, 뭐 삼십 년 duration이 틀리거든요.
예.
어떤 걸 투자하는 게 지금 시점에는 나을까요?
네. 그러니까 개인들이 그 기대 수익률로 만족하시려고 하면 뭐 주식 투자하다가 한다 하시면 아, 이 년짜리 백 비피 떨어져도 이 년짜리는 백 비피가 금리가 떨어져도 duration 곱하면 이 년이 안 되기 때문에 이 퍼센트의 수익밖에 안 나옵니다.
삼십 년인데?
그러니까 만기가 길면 길수록 채권 가격의 변동성 손실을 볼 수도 있지만 수익에 대한 기대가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삼십 비피만 떨어져도 삼십 년을 가시면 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이 나와요.
삼십 년 투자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내년에 미국 경기 저는 탄력 둔화랑 그다음에 재정에서 무리하지만 않는다고 하면 단기 쪽은 아까 이 년짜리 얘기 드렸잖아요. 다 빠졌어요. 장기 쪽에서 저는 조금씩 조금씩 내려오면서 그리고 장기 금리가 안정되는 게 미국 정부의 이자 부담이라든지 지금 미국의 최근에 문제가 됐던 사모대출 쪽, 그 미국의 자동차 금융회사들 서브프라임 조달한 애들이 고금리 때문에 다 망한 거거든요.
그렇죠.
사람들이 그거 갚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그런 부담들을 생각하면 장기 금리 쪽에서 저는 슬슬슬슬 누르면서 내려올 상황. 그러니까 지금 많은 투자자들이 미국의 금리나 초입 국면에 장기채 사면서 아, 채권 금리 좀 안 떨어진다고 하소연하시는데 지금이 이제 본격적으로 움직일 타이밍입니다.
근데 환율 얘기를 이제 좀 해보면 많이 올랐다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뭐 내년에는 하락 안정해서 한 천삼백 원대로 내려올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전문가들도 많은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 미국채에서 수익이 나더라도 환율에서 까먹으면 똔똔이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그냥 아주 냉정하게, 그리고 네가 그렇게 잘 알아라고 반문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아는 한 모든 데이터를 다 까봤을 때 우리가 해외 주식을 사고 해외 채권을 사서 나간 돈이 외국인이 우리 사준 것보다 압도하는 데서 환율 설명력이 제일 높습니다. 그러면 이걸 뒤집어 얘기하면 지금도 이 방송 듣고 어, 나 미국채 어, 메리트 있어서 나가야지 그러면 환율 안 떨어집니다.
환율은 되게 어려운 문제거든요. 아무도 예상을 못하는 건데 빨리 내려오기는 쉽지 않다라고 보는 게 정답이겠네요.
그래서 new normal이란 단어가 다시 등장한 거고, 그리고
저희가 작년에 천사백 원대 환율은 뉴노멀이라고, 뉴노멀이 될까 이렇게 했었는데 정말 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올해 저도 뭐 환율에 대해서는 저도 고민이 많습니다.
<laughs>
근데 최근에 우리나라 더블유지비아이라고 해서 글로벌 채권지수 시월 달부터 십일월 달 금리 급등하는 과정에서 국내 기관들이 막 손실 나면서 힘들어할 때 외국인들이 십팔 조에 가까운 자금이 지금 국내 채권을 사러 들어왔거든요. 그 더블유지비아이 편입하면서 환 쪽에서 조금 우군이 들어오곤 있습니다. 근데 그 힘이 최근에 조금 확인이 됨에도 불구하고 아, 아직도 천사백칠십 원이죠. 그래서 내년에 이 나가는 힘과 들어오는 힘이 좀 상충되면서 저는 여기서 조금 균형 환율을 찾, 다들 또 걱정하시는 분들은 천오백 원대 가고 뭐 이런 거를 걱정하시는데 저는 그걸 좀 균형 잡을 때고 뉴노멀로 해서, 그리고 이제 또 새로 신임 연준 의장도 지금 곧 지명되잖아요. 케빈 해싯이라고 트럼프의 최측근 거수기가 들어오면 연준의 통화정책에 대한 기대도 잠깐 아래쪽으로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원달러 환율은 천사백 원대 뉴노멀은 맞는데 내년 상반기쯤에는 조금 균형을 잡는 수준이 있을 텐데 그때도 미국의 금리 인하가 어, 파월 의장 퇴임하기 전까지 이번 십이월에 낮춰주면 좀 휴지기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때 사 퍼센트에서 삼 점 팔 사이에 미국 십 년 금리가 움직여주면 그때 채권 사시면 한해서도 그렇게 크게 리스크가 크지 않을 것 같고요. 그냥 포트폴리오 다변화의 목적입니다. 미국 주식이 지난 이 년간 많이 올랐고 올해도 여러 논란 속에도 두 자릿대 수익을 기록했는데 불안하다.
불안하죠. 시장이 계속 변동성이 있으니까. 예.
그러면 포트폴리오 다변화에서 주식과 채권은 서로 trade off, 그러니까 서로 상쇄작용이 있는 거고 육 대 사 전략이 그래서 나온 겁니다. 불안하시면 지금은 칠 대 삼에서 육 대 사 정도의 주식 비중 낮추면서 깔고 갈 수 있는 자산들 보시는 게 맞고요. 그것도 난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은 금 ETF 하시죠.
ETF.
근데 금 이티에프에 관심이 가신다. 그러면 주식 비중은 무조건 오 언더로 가져가요. 제일 베이직한 얘기예요. 채권을 사시라고도 얘기 안 드릴게요. 금을 산다고 하시는 분은 주식은 내 자산 포트폴리오 오 밑으로 떨어뜨리셔야 돼요. 올해 주식도 오르고 금도 올랐는데요. 예, 굉장히 유동성 파티에서나 가능했던 얘기고요. 내년에도 금이 갈 거다 믿는 분은 주식에 대한 불신이 확실히 좀 필요할 겁니다.
백 퍼센트 주식에 노출돼 있고 육 대 사 정도로 미국 주식 육, 국내 주식 사 이렇게 있다면 이 포트폴리오를 좀 바꿔야 되겠다라고 고민하시는 개미 투자자들이 있으면 어떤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제안하시겠어요?
저는 미국을 사로 떨어뜨린 대신 채권 미국채를 이를 넣으시고요. 국내는 저는 아직도 좀 기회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국내를 사로 유지하시거나 난 달러가 필요 없는 사람이다 하면 이럴 때 또 좀 국내 쪽에서 깔 수 있어야 된다. 그러면 미국 주식을 사, 미국채 이를 가져가면 절대 메리트가 미국채가 전 조금 더 아직도 있다 보거든요. 그럼 국내에서는 국내 주식 삼에 채권 일 정도를 하거나 아니면 국내가 내년까지 전 경기가 좋을 것 같아요 하면 내년 한 상반기까지는 국내 주식은 미국 주식 못지않게 보유하시는 게
국내 주식 산 사람도 저희 삼성전자나 아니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안 산 사람들은 손해본 사람들 많아요.
그래서 국민성장펀드에 보면 주력 산업들 대출해주는 비율이 나와 있어요. 얼마나 지원을 하겠다. 에이아이, 제가 숫자를 외워요. 에이아이 삼십 조, 반도체 이십 조, 모빌리티 십오 조, 바이오 십 조, 그 다음에 어, 이차 전지 칠 조.
그대로 사면 되는 거예요?
그 포트폴리오 대장주만 들고 있으셨어도 올해 그 이겼습니다.
오십 퍼센트 먹었구나.
이런 시장이 조금 쉬운 시장일 수 있어요. 정부가 어느 정도 의지를 갖고 산업들을 밀어주고 있으니까.
어쨌든 뭐 나오셔서 이야기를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계속해서 이렇게 인사이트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어, 모셔서 이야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늘 필요할 때 불러주시면 네, 조금이라도 도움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